경전철의정부역 소송합의. 경전철 의정부역과 관련된 소송 합의는 주로 부동산 개발 및 공공교통 사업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로 소송이 길어지거나 복잡해질 경우 합의를 통해 해결을 모색하는 방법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소송 진행 중 양측의 의견을 반영하고 상호 협상을 통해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합의 과정에서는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입장을 정확히 정리하고 상대방의 요구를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합의안의 조건을 신중히 검토하고 법적 효력과 실현 가능성에 대해 충분히 이해한 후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경전철의정부역과 관련된 합의는 현금 지급, 부동산 반환, 혹은 기타 조건을 포함할 수 있으며 모든 조건은 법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없도록 명확히 문서화해야 합니다. 합의 후에는 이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상황을 점검하고 문제가 발생할 시에는 추가적인 법적 조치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와 같은 합의는 원만하게 해결되어 양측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결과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